자, 보시는 화면에 나와 있는 알록달록한 모델을 이벤트 스토밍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이벤트 스토밍은 이런 스티커를 가지고 도메인을 모델링하는 domain driven design의 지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우리 토픽인 산업재해 산재 신청과 관련해서 자, 신청하는 사각형 얘가 이벤트 스토밍에서 얘기하는 DDD에서 얘기하는 bounded context 하나의 microservice라고 보시면 돼요. 산재 신청이라고 하는 전체 프로세스는 심플하게 보면 자, 근로자가 병원과 함께 요양급여를 신청하게 되고 심사가 이루어지게 되고 최종 승인이 되게 되면 다시 근로자가 휴업급여를 신청해서 보상 및 지급이 이루어지는, 자, 보시면 그쵸, 사각형이 하나가 아니라 세 개로 쪼개져 있죠. 세 개 또는 네 개의 microservice로 여기에서는 하나 산재 신청 bounded context, 산재 심사 bounded context, 보상 및 지급 처리를 하는 bounded context라고 부릅니다. 세 개의 microservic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구현과 배포 모델링이 벌어지는데 구현은 skip할 거고 자, 배포 모델링 보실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MSEZ는 deploy라고 하는 자, 분석 설계 모델을 가지고 deploy를 클릭하게 되면요. 앞서 보셨던 쿠버네티스에서 배포되기 위한 자, 쿠버네티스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그런 객체 타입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쿠버네티스는 이러한 아이콘을 가지고 있죠. 주타수, 이 큰 배에. 자, 그래서 실제 workload와 관련된 여러 객체들, 우리 자바의 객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routing과 관련된, 볼륨과 관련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SLA와 관련된 feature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 지금 여기에 보여주고 있는 저 세 개의 accident 배포, assessment 배포, compensation은 다시 보여드리면 이 원래 있던 분석 설계가 끝난 산재 신청, 산재 심사, 보상 및 지급의 각각의 microservice의 배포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산재 신청은요, 얘를 클릭해 보면 실제 내부 이름이 accident라고 되어 있어요. 다시 배포 모델에 가게 되면요, 산재 신청이 accident입니다. 그래서 accident 배포 모델, 심사가 assessment, compensation. 자, 우리 event storming과 마찬가지로 배포 모델링에서는 각 microservice의 배포 사각형 객체를 클릭해 보면요. 객체를 클릭해 보면 실제 이 배포와 관련된 쿠버네티스 상에서 가져야 되는 다양한 속성들을 자, 디폴트 속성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자, 기본적으로 배포 객체가 리플리카 1이란 얘기는 하나의 컨테이너가 쿠버네티스 runtime에서 실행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얘를 우리가 이렇게 조정을 하면 되겠죠. 레플리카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요, 배포 모델에서도 적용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레플리카는 이 accident라고 하는 가장 최전방에서 가장 그 사용자와 근로자와 병원들이 신청하는 산재 신청 접수를 담당하는 microservice입니다. 그래서 평소 세 개의 복제본으로 내가 배포 모델링을 해서 운영을 하고 싶다. 얘를 세 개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스펙에 대한 dependency가 있죠. 이 쿠버네티스의 deployment spec이라고 하는 YAML 스펙의 베이스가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MSEasy는 accident에 최근 핫한 이 AI feature를 좀 녹여놨습니다. 똑같은데요. 자, 채팅에 가서 아까 accident 서비스를 말씀드린 대로 3개가 아니라 5개로 한번 늘려보도록 자연어 기반으로 프롬프트를 줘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 배포 모델링을, 그렇죠? AI LLM 기반의 자연어 기반으로 모델링할 수 있다. Accident 서비스를 복제해서 5개가 수행되도록 해줘. runtime에서 내려보시면 뭔가가 바뀌었고 replica가 5개로 적용되는지 볼게요. 다시 accident를 클릭해 보면 여기 보면 5로 바뀌어져 있죠. 자, 심플하게 이와 같이 실제 아까 배포 모델의 다양한 타입들이 있었죠. 뭐 장애 복구라든지 서비스 SLA라든지 HPA 여러 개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평소 우리 최전방에서 일하는 accident 서비스는 최초에 그 running 될 때 기본 5개를 가지고 실행시킬 거야 라고 하는 배포 스펙이고 accident microservice가 배포가 되게 되면 5개로 working하게 되죠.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쿠버네티스에게 또 다른 SLA feature인데요. 일단 준비된 프롬프트로 지금 했던 accident 서비스 접수하는 microservice가 장애가 발생 시에 아까 뭐였죠? self healing 해주고 그 다음에 신규 버전 배포할 때 zero downtime deploy 무정지 배포에 사용하는 경로를 이걸로 바꾸죠. 얘는 무슨 얘기냐면 쿠버네티스가 accident 대상 microservice에 대해서 저 가만히 있는데 뭔가 그 평소에 healthy한지 여부를 체크하고 무정지 배포가 되는지 뭔가 기준 URL이 있어요. 그래서 쿠버네티스가 이렇게 주게 되면 I am alive라고 하는 accident 내에 DevOps 팀이 구현한 웹 URL을 주기적으로, 물론 다양한 방식이 있죠. 주기적으로 체크해서 뭐가요? self healing하게 두고 죽으면 살려주고요. 그 다음에 무정지 배포. 실제 production에도 우리 customer가 사용하고 있는 환경에도 새로운 버전을 배포할 때 zero downtime deploy가 된다. 그렇죠. Big tech 기업들이 하루에도 수만의 이상의 그 배포 카운트를 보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요. 다시 배포 스펙에서 I am alive를 넣었죠? 이렇게 alive가 들어가.
I am alive는 존재하지 않는 URL이고, 자, 다시 방금 URL을 방금 수정한 경로를 다시 actuator의 health, actuator의 health는 참고로 존재하는 웹 resource입니다. 쿠버네티스가 해당 웹 resource로 self-healing과 무정지 배포를 실행시켜줍니다. 네, 다시 바뀌었고요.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배포 모델링에서 MSAEZ가 지원하는 LLM 기반의 추가 topology를 우리가 microservice에 적용할 수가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어요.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지금 accident에 뭔가 하나 생겼어요. HPA라고 하는 쿠버네티스 객체 하나가 생겼습니다. 제가 프롬프트는 우리 accident 서비스의 요청량이 많을 때 아까 기준 정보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CPU의 뭐를 기준으로 자동으로 10개까지 늘려서 운영되게 하고 싶다라고 줬더니 뭔가 HPA라고 하는, 참고로 HPA는 Pod Autoscaler PA가 Container Autoscaler의 약어죠. 그런 쿠버네티스 객체입니다. 이런 걸 만들어서 accident에 붙였어요. 이렇게 해서 말씀드린 대로 평소에 다섯 개로 운영하고 그 다음에 살았는지 죽었는지 그 다음에 healthy한지 무정지 배포를 지원하는 우리 개발팀에서 만든 웹 URL도 우리가 deliver를 해줬고 배포 모델에다가 그 다음에 그렇죠. 뭔가 트래픽이 급증했을 때 알아서 다이나믹하게 10개로 늘렸다가 트래픽이 없으면 다시 원래 5개로 줄이는 그러한 쿠버네티스 feature를 적용해주라고 하는 배포 모델에 대한 추가 스펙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배포 모델들을 넣었을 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양한 말씀드린 대로 쿠버네티스의 다양한 객체들을 가지고 그렇죠. LLM 기반으로도 물론 LLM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manually 하게 그죠? 각 deploy 스펙을 가지고 약간의 베이스가 계셔야 되죠. 차이점은 자, 이렇게 배포 모델을 적용하게 되면요. 닫아보겠습니다. 다시 one 산재 신청 event storming 모델이 로 들어가게 되고요. 팝업이 떴던 거예요. 자, 그래서 각 산재 심사팀에서 보상 및 지급팀에서도 마찬가지 동일하게 분석 설계가 끝난 모델에서 각 팀의 비즈니스 logic에 구현을 하시게 되고 DevOps 팀에서 그리고 배포 모델을 설계를 하시게 된다. 자, 코드에 preview를 클릭해 볼게요. 이 MSAEZ는 model driven한 코드들을 자동으로 동적으로 만들어줘요. 그러한 이유는 자, DDD라고 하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러한 스티커 색상들이 상당히 실제 각 language별 구현체로 매핑될 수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command는 일반적으로 우리 그 컨트롤러 있죠? Command는 컨트롤러 왜? 이러한 사용자들의 뭔가 요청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inter microservice 간에 이러한 그 이벤트와 여기 있는 접점은 인터페이스죠. 둘 간에. 자, 이러한 스티커 기반의 구현체를 선택된 language stack 기반으로 만들어줍니다.
코드는 우리 이미 나왔다로, 그러니까 스켈레톤 코드가 나오는 거고 실제 구현 단계 때 DevOps 개발자, 그렇죠? 이 기본 microservice, 자, 산재 신청에 대한 프로젝트 root가 이게 보이시죠? Accident 아까 보여드린 assessment가 산재 심사, 보상 및 지급이 compensation, 즉 모델이 3개이기 때문에 폴더가 3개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배포 모델은 위에 보시면 쿠버네티스의 네, template이라고 하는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파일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자, 우리가 배포 모델링을 했을 때 밑에 보시면 자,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HPA라고 하는 accident 팀에다가 몇 개를 넣었죠? 그렇죠. 10개까지 늘려줘 라고 하는 배포 스펙이 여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HPA 팀에 10개까지 보이시죠? 자, 그리고 각 deploy와 관련해서 accident는 몇 개로 줬죠? 우리 다섯 개로 줬죠. 이러한 스펙이 event storming 모델에, 그렇죠? 우리 왜냐하면 GitOps라고 하는 데이터 관리 관점에서 단일 원천 소스 Git에다가 통합적으로 배포 모델 메타 정보와 각 소스 코드를 같이 관리 일어나기 위해서 이러한 하나의 이러한 창구로 하나의 저장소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위에 덩어리 전체를 어디에다가, 그렇죠? 각 팀 GitHub에다가 올리면 되겠죠. 다 싱글 GitHub에다 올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이벤트를 줬을 때 이제 파이프라인이 기동되고 쿠버네티스까지 이어지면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래서 분석 설계 이후에 구현 및 배포 운영 단계에서는 이러한 배포 모델링, 물론 뭐 배포 모델링을 실제 구현 단계 때 각 DevOps 팀에 담당하시는 그 클라우드 담당자가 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 모델과 코드와 그리고 배포 모델이 하나의 SSOT, Single Source of Truth라고 하는 Git 기반의 repository에 서 관리가 되어지도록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쉬었다가 자, 말씀드린 배포 모델까지 적용된 이 산재 신청 모델을 가지고 우리가 소스 코드에 올리고 Git에 올린 다음에 이벤트를 발생시켜서 이제는 어디? 클라우드 runtime 쿠버네티스에 실제 배포가 되는 과정부터 lab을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